진리, 진실과 정의가 통하는 새로운 질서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역사를 바로 세우시는 하나님, 계엄한 그들은 계엄을 은어로 행사라고 표현했다고 합니다. 온몸이 오싹합니다. 또한 사람이 수거 대상이라니요. 그리고 오백 명 넘게 그 많은 사람들을 사살하라니요. 주여, 곳곳에 있는 내란 모든 잔당들을 끝까지 청산하여 다시는 이러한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게 하옵시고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모두 처벌받아서 새로운 역사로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. 그리고 그 일에 참여하고 애쓰는 모든 이들에게 힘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. 길이요 진리이신 하나님, 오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연락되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.
아멘.
아멘.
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의 평화를 내려주소서. 아멘.
예, 오늘의 말씀은 먼저 구약 신명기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.
너희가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이 이 땅 위에 사람을 창조하신 날부터 이제까지 지나간 때를 깊이 생각하여 보아라. 하늘 이 끝에서 저 끝에 이르기까지 온 세계를 깊이 생각하여 보아라. 그리고 이런 큰 일을 본 적이 있는지 들은 적이 있는지 물어보아라. 너희처럼 불 가운데서 하나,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살아남은 백성이 있느냐? 주 너희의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너희가 보는 앞에서 하신 것처럼 온갖 시험과 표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펴신 팔과 큰 두려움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의 억압에서 이끌어내시려고 애쓰신 그러한 신이 어디에 있느냐? 그러나 너희에게 이것을 나타내셨으니 그것은 주님이 곧 하나님이시고 그분밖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알게 하려, 알게 하시려는 것이다. 주께서는 너희를 단련하시려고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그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땅 위에서는 그의 큰 불을 보여주셨다. 그래서 너희는 불 가운데서 그의 말씀을 들었던 것이다. 주께서는 너희의 조상을 사랑하셨으므로 뒤에 그 자손을 택하셨고 그 크신 힘으로 몸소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다. 그리고 너희, 너희보다 크고 강한 민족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시고 너희를 그 땅에서 이끌어들이시고 그 땅을 유산으로 주어서 오늘에 이르게 하신 것이다.
오늘 너희는 마음에 새겨 분명히 알아둘, 알아둘 것이 있으니 주님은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참 하나님이시며 그 밖에 다른 신은 없다는 것이다. 너희는 오늘 내가 너희에게 알려주는 주의 규례와 명령을 지켜라. 그러면 너희와 너희의 자손이 잘 살게 되고 너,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에게 영원히 주시는 땅에서 같이 길이 살 것이다.
아멘. 사도 소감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.
아무도 자기를 속이지 말아야 합니다. 여러분 가운데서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거든 정말로 지혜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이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리석은 것입니다. 성경에 기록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자들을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신다 하였습니다. 또 기록하기를 주님께서 지혜로운 자들의 생각을 헛된 것으로 아신다 하였습니다. 그러므로 아무도 사람을, 사람을 자랑하지 말아야 합니다. 모든 것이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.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상이나 삶이나 죽음이나 현재 것이나 장래 것이나 모든 것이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.
아멘. 예, 성가대 찬양이 있겠습니다.